하나님 말씀, 오늘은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신약성경 백팔십칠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신약성경 백팔십칠 페이지. 우리 합독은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만 합독합니다. 일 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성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사도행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예수님의 계속되는 사역, 예수님의 계속되는 사역, 예수님의 사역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제목이죠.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의 사역이 예수님께서 성천하심으로 끝나지 않았으며 오히려 성령에 의해 제자들을 통해 계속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본문의 제자인 누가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기록한 누가복음에 이어서 계속해서 천상사역, 즉 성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계속해서 사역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인데 이 절 말씀 보시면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 먼저 쓴 글에는, 여러분 이 글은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을 말합니다. 사도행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을 말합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일을 기록하였노라. 여러분, 무슨 내용을 기록했다라는 것입니까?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신 공생애 삼 년의 사역, 즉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택하시고 사도들, 사도들에게 복음을 가르치신 내용, 사도들에게 전도의 사명을 비롯한 다양한 사역을 맡기신 내용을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시면 고난받으신 후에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 삼 절 말씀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의 내용, 그리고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내용, 그리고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는 내용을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는 누가복음이 아닌 이제 사도행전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비롯한 마태, 마가, 요한복음이 예수님의 지상명령, 즉 이 땅에, 이 땅에 사역한 그런 이야기라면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천상사역으로 전환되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도 사역을 마무리하신 것이 아니라, 끝낸 것이 아니라 천상사역, 즉 하나님 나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성령을 보내시고 사도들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이어나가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에 기록되어진 이 내용들은 생생하게 살아있는 사실이자 신실한 내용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멀리 하늘에서 관망만, 바라만 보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일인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바라만 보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셨고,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도 성령을 보내주시고 교회를 세우게 하셔서 성령과 교회를 통해 그리고 사도들과 제자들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왕성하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지금까지 하셨고 앞으로 영원토록 이어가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요, 이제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예수 믿는 우리들이, 우리들에게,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맡기는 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예수 믿는 우리에게입니다. 예수 믿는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맡겨주셨는데, 섬기는 교회에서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내 몸, 내 시간, 내 물질 들여 충성봉사 헌신하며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도 살아가는 삶의 현장인 학생들은 학교에서, 우리 성도들은 가정에서, 직장에서 주어진 일 최선을 다하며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전도자의 사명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나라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멋지게 사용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성령께 온전히 맡겨라. 성령께 온전히 우리의 인생을 맡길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사 절에서 오 절까지인데 사 절 말씀 보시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러분, 첫 번째 교훈에서 나누었듯이 이 사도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인 사명, 즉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성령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이 일은, 이 말은 하나님 나라의 일인 사명, 즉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 세례를 받을 때 물에 푹 잠기듯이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에 푹 잠겨, 즉 성령 충만해야만이 하나님 나라를 증거할 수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은 사역에 있어서 절대적 필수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 사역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주도하시는 사역이시기에 아무리 사도라 할지라도 사역의 이 주도권을 성령께 맡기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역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성령 행전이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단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를 섬길 때, 그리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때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성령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시도록 온전히 성령께 맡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벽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첫 시간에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나와 말씀을 읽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거예요. 왜? 왜 우리가 그래야 됩니까? 자, 계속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때문입니다. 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녁 수예배 자리에도 할 수만 있다면 사모하러 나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령 충만의 은혜와 또 은혜 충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변화된 마음으로 전도하라. 변화된 마음으로 전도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인데 팔 절 말씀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당장이라도 이스라엘을 정치적으로 회복시키셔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왕국을 세우시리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설명은 그들의 기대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나라는요, 정치적인 국가의 회복이 아니라 성령을 통한 한 영혼 한 영혼들, 하나님 믿는 한 영혼 한, 한 영혼들의 그 인간됨의 회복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그 나라는 이스라엘에게 국한되지 않고 땅끝까지 포함하며, 그리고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고 증인, 즉 예수 믿는 제자, 성도들을 통해 점진적으로 확대될 것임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증인에게 필요한 것은요, 권능이에요. 권능인데 이 권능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권력과 권세가 아닙니다. 이 권능은 성령으로 빚어내는, 그렇게 해서 변화된 우리의 부드러운 마음이며 모든 민족을 품는 넓은 마음이며 복음을 땅끝까지 증언하려는 충성스러운 그런 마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권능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가지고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삶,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현장에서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변화된 성품과 변화된 언어와 변화된 행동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마라나타의 믿음, 마라나타의 믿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섬기는 교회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나라 일을 멈추지 않고 이어가게 해달라고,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 성령께 온전히 맡긴 채 변화된 마음으로 섬기는 교회와 삶의 현장인 가정에서, 직장에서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